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님의 날 주일이에요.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나온 친구들의 모습이 정말 멋지네요. 오늘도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네! 그러면 다 같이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어린이들이 기쁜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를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과 정성을 가득 담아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지혜가 쑥쑥 커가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즐겁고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서 조금 아쉬운 마음은 있지만 우리 친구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멋진 예배자의 모습으로 예배 잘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릴 수 있나요? 오, 대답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선생님 다시 귀를 열어볼게요. 더 큰 소리로 잘 할 수 있나요? 네, 우리 크게 대답한 친구들은 자리에서 멋지게 일어나서 오늘도 즐겁고 신나게 율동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더 신나고 즐겁게 찬양하겠습니다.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놀라운 능력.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친구들 이제 자리에 예쁘게 앉아서 마음 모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의 아이, 나를 부르시는 사랑의 하나님, 예배해요. 전심으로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마음 모아 예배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의 아이, 나를 부르시는 사랑의 하나님, 예배해요. 전심으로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마음 모아 예배요.
오늘은 유치부 김소영 선생님이 예배를 위한 기도 영상을 보내오셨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비록 함께 모이진 못했지만 이렇게 유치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큰 일은 없이 잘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무서울 때도 있었고 코로나 때문에 속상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건강하고 튼튼하고 씩씩하게 잘 이겨낼 수 있게 해주세요. 이제 며칠 밤이 지나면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텐데 친구들과 잘 친해질 수 있게 해주시고 재미있게 수업 들으면서 즐거운 삶이 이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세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신다는 것 잊지 않고 다시 만날 그날까지 웃는 얼굴 가득한 유치부가 될 수 있게 해주시고 오늘의 설교 말씀, 율동, 노래를 일주일간 잘 간직하면서 다시 만날 그날까지 아이들이 하나님 손을 놓지 않도록 삶에서 꼭 붙잡고 동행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 기대하며 말씀송 함께 부르고 말씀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자, 이제 말씀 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오늘의 말씀은 리브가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어요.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부모님이 함께 읽어주세요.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 말씀. 아멘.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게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이뤄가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배웠어요. 오늘은 리브가에게 약속을 주시고 리브가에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배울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아브라함에게는 사랑하고 아끼는 종이 있었어요. 이 종은 언제나 아브라함을 위해 열심히 일했어요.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종에게 부탁했어요.
내 고향으로 가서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도와주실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종이 대답했어요. 터벅터벅 종은 아브라함의 고향을 향해 갔어요. 많은 낙타를 끌고 멀고도 먼 길을 걷고 또 걸었어요. 아브라함의 고향에 거의 도착했을 때 종은 우물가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삭의 아내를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저와 낙타들에게 물을 길어주는 여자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삭의 아내라고 생각하겠어요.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사뿐사뿐 한 여자가 물을 길러 우물가에 왔어요. 아름다운 리브가였어요. 종이 리브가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나에게도 물을 주세요.
제가 낙타들에게도 물을 줄게요.
어, 바로 이 여자야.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삭의 아내가 틀림없어. 당신은 누구입니까?
저는 브두엘의 딸 리브가예요.
오, 하나님.
리브가는 즉시 대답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제가 이삭의 아내를 만났어요.
종은 리브가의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리브가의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저는 아브라함의 종이에요. 하나님께서 저의 주인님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주인님이 저에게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라고 했어요.
종은 우물가에서 리브가를 만난 이야기도 했어요.
리브가를 이삭에게 데리고 가도 될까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리브가가 이삭의 아내가 되길 원합니다.
종은 리브가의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리브가와 함께 가나안으로 가겠습니다.
리브가야, 이 사람과 함께 가겠니? 리브가. 네, 가겠어요.
오빠 라반이 리브가를 축복해 주었어요.
리브가야, 너는 많은 사람들의 어머니가 될 거야.
리브가의 마음은 확실했어요. 가족들은 리브가가 떠나는 것이 슬펐지만 리브가를 보내주기로 했어요. 리브가는 오빠의 말을 꼭 기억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리브가는 종을 따라 길을 떠났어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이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떠났어요. 리브가는 이삭과 결혼해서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낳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리브가와 남편 이삭에게도 주셨어요. 우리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는 유치부 어린이가 되어요. 전도사님 따라 큰 소리로 말해볼게요. 우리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리브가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족과 고향을 떠나 이삭과 결혼했어요. 우리도 리브가처럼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월의 말씀 암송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함께 불러볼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이제 주기도문송을 다 함께 부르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띵동! 광고입니다. 오늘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까지 드라이브 스루로 사순절 키트를 나누어 줍니다. 교회에 와서 전도사님, 선생님도 만나고 사순절 키트도 꼭 받아가세요. 띵동! 두 번째 광고입니다. 가정에서 이월 말씀 암송 잔치를 해서 영상을 삼월 오일 토요일까지 밴드 위에 올려주면 선물을 드릴게요. 다음 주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